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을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276장 함께 하겠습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 산지 벌써 오래되었고 험한 길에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일을 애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인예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욕심까지 감히 드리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용납하사 나를 품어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아멘.
예, 말씀 아모스 2장 4절에서 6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1276페이지 아모스 2장 4절에서 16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내가 아모리 사람을 그들 앞에서 멸하였나니 그 키는 백향목 높이와 같고 강하기는 상수리 나무 같으나 내가 그 위의 열매와 그 아래의 뿌리를 진멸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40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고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보라, 곡식단을 가득히 실은 수레가 흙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를 누르리니 빨리 다름박질하는 자도 도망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 수 없으며 용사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으며 활을 가진 자도 설 수 없으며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 타는 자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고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도 그날에는 벌거벗고 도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대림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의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와서 기도함으로 하루 시작하신 여러분께 주님의 은혜가 가득히 임하시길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1장에서 지금 아모스라는 선지자가 이스라엘 주변 여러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었죠.
어제 말씀에서 잠깐 이야기했었습니다. 이 아모스, 원래 남왕국 유다 출신인데 북왕국 이스라엘에 가서 예언을 했던 선지자고 최초의 기록 선지자, 기록 예언자라고 알려져 있는 인물입니다. 이 모든 예언서들 중에서 제일 먼저 쓰여졌던 그런 책으로 우리가 보고 있고요. 자, 이 아모스 시대에 북왕국 이스라엘도 남왕국 유다도 굉장히 강성했던 그런 시기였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내부에서부터 썩어 들어갔던, 그래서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선포했던 사람이 이 아모스입니다. 근데 1장에서는, 그리고 어제 읽었던 1장부터 2장 3절까지는 주변 민족들에 대한 심판만 주구장창 이야기를 했거든요. 어쩌면은 독자들이 처음 들었을 때 야, 이게 통쾌하다 싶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죠. 지금 그거는 변죽입니다. 진짜 핵심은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기 위해서고, 그리고 또 주변 민족들의 모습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또 돌아봐야 되는 거였는데 지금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이 사람들 아직 정신 못 차렸습니다. 그래서 이 아모스라는 사람, 하나님이 부르신 그 선지자가 지금 이스라엘 주변 민족들에게 시작해가지고 지금 그 다음엔 뭡니까? 유다에 내리실 벌을 이야기하고 이스라엘에 내리실 벌을 이야기하죠. 핵심에 한 걸음 더 다가섭니다. 먼저는 북왕국 이스라엘과 함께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에 속해 있던 남왕국 유다를 향한 그 심판의 메시지를 먼저 언급을 합니다. 여기 보면 유다의 제목이 뭐예요? 2장 4절에서 5절까지 보면 뭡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멸시하고 율례를 지키지 않았다라는 거죠. 조상들이 따라갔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다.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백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죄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죄에 대해서는 굳이 지적할 필요도 없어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간수를 못한 거, 그거 못 지킨 거, 이것만 해도 큰 잘못이거든요. 게다가 하나님 말씀을 놓치게 되면 그건 뭐예요? 범죄 순식간입니다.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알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 뜻대로도 살 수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뭐예요? 말씀입니다. 구약시대 때 예언자들 통해서 계속 말씀하셨고, 신약에 와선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직접 오셨고, 그 이후에도 우리에게 신약 성경 주셨고, 왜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근데 이걸 멸시한다? 이걸 멀리한다? 하나님과는 점점 멀어지는 거죠. 참 진리이신 하나님보다 세상에 거짓된 것들에 더 마음이 쏠리게 마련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어요. 왜? 그 말씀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근데 그 말씀이 우리 마음 중심에 새겨져 있지 않으면 우린 필연적으로 엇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믿지 않는 분들보다 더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구원받은 거, 우리가 잘나서 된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뭐 하나님 눈에 엄청나게 뭐 이뻐하시니까는 구원하셨겠죠. 근데 이쁨 받을 만한 뭐가 있어서 구원받고 그거 아니잖아요. 교만할 거 없습니다. 절대로. 교만할 수도 없어요. 더더군다나 윤리적, 도덕적, 어떤 사회적 기준 이런 걸 봐도요, 우리가 믿지 않는 분들보다 뭐 나은 거 사실 뭐예요? 별로 없잖아요. 그냥 우리에게 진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딱 지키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 주셨잖아요. 그 말씀 붙잡고 있어야 그 뭐예요? 그래야 세상에 우리가 소금과 빛이 되는 거고, 그래야 우리가 세상의 덕이 되는 거고, 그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말씀 기억하십시오. 이 말씀 멀리하지 말고 말씀의 반석 위에 곧게 서는 가운데 진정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모습을, 그 덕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유다에 대한 심판을 선고할 때까지도 어쩌면 이 이스라엘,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들은 쾌재를 불렀을지도 모릅니다. 왜요? 남북 간의 감정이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갈등이 상당하거든요. 우리도 사실 그런 우리 입장에서 어쩌면 공감이 되는 <laughs> 이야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북에 대한 그 묘한 그런 감정 있잖아요. 이 당시 남왕국, 북왕국 간에도 그게 있었거든요. 근데 맨 마지막에는 남왕국 유다가 아니라 북왕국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여러분, 이게 제일 길어요. 그렇죠? 제일 깁니다. 1장에 나오는 그 주변 민족들, 주변 국가들에 대한 이거 아무것도 아니고 유다에 대한 심판 딱 두 절이었잖아요. 근데 북왕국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훨씬 더 길어요. 왜? 여기부터가 진짜 본론이니까. 여태까지 한 말은 그냥 이 말을 하기 위해서 서론으로 갖다 붙인 거니까. 그러면 도대체 본론으로 지적되는 이스라엘의 죄목이 뭐예요? 먼저는 정의가 무너진 겁니다. 6절부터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이들이 뭘 했다고요? 은을 받고 의인을 팔고 신 한 켤레를 팔고 가난한 자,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고 힘없는 자를 노예 매매한 거예요. 노예 매매. 성경 자체가 무슨 노예제도의 반대 이거는 아닙니다. 예, 물론 그렇죠. 주님의 뜻, 어떤 인간을 평등하게 창조하셨고 뭐 이거 다 기독교적인 정신에 뭐 따르면 사실 뭐 당연히 노예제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만, 근데 이 시절엔 사실 성경 시대에 뭐 노예제 폐지 이런 거는 상상을 못하던 시절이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쨌든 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래도 뭔가 좀 앞서 있었던 거라고 한다면 그 율법에 보면은 그쵸? 예, 그 동족끼리는 함부로 노예화를 못하게 돼 있었어요. 원래 이 전근대 사회에서 노예가 되는 길이 몇 가지 있었거든요. 뭐 전쟁 포로 이거 뭐 말할 것도 없거니와 그 동족들 사이에도요, 빚을 못 갚으면 노예가 되는 경우 수두룩하게 많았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 율법에는요, 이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셨고, 그들 모두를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신 하나님은 그 율법의 명시를 분명히 하십니다. 뭐라고요? 너희 동족들에 대해서는 함부로 노예로 삼지 말고 자기들 스스로 노예가 되기를 자청할 때 그때 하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억지로 노예로 끌고 가지 말고 자기가 이건 내가 감당 못하겠고 그냥 차라리 내가 노예가 돼가지고 그때 가서. 근데 이 당시 사람들은요, 아모스 당시 사람들은 억지로 이런 식으로 끌고 가더라는 거예요. 사람을 막 사고 팔면서. 종이 돼도요, 그리고 물건처럼 다루지 못하게 돼 있었어요. 거의 고용된 일꾼으로 보는 게 맞을 정도로. 그냥 고용된 무슨 도우미, 고용된 무슨 집사 정도, 그렇게 그 정도 이미지에 가까웠을 겁니다. 원래 이 율법에 따르면. 그런데 이들은 어떻게 해요? 사고 팔아요, 마구. 은을 받고 인을 팔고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고 힘없는 자를 막 팔고. 율법을 무시해요. 그래서 어떻게? 인간을 비인간화시키는 거죠. 이방인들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말씀에서 율법에서 벗어났더니 이방인들하고 다를 게 지금 하나도 없는 꼴입니다. 우리도 그렇거든요. 말씀에서 벗어나면 그렇죠? 우리도 비인간적이 될 수 있고요. 우리도 다른 사람들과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신북왕국 이스라엘 딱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 신앙적 타락입니다. 말씀에서 떠났으니 당연히 신앙적으로 타락하겠죠. 7절 봅니다. 7절 후반부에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야, 성적인 타락인데 그것도 아버지와 아들이.
근데 대체로 이게 가나안, 이스라엘이 정착해 있던 이 가나안 땅, 여기는 그때 바알을 비롯해서 농경신들을 섬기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농경 문화에서 뭐가 있었냐 하면은 그 종교의 이름으로 행해지던 그런 성적인 음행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왜요? 어쨌든 간에 뭔가 많이 생산해야 되고 이런 거, 그 풍요가 그들에게 있어서는 우상이었거든요. 그러니 그냥 성적인 그런 관계를 통해서 뭔가 많이 다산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는 관심사였어요. 이 성적 타락 어마어마하게 그 신전, 그들의 신전에 실제로 신전 매춘부들이 있었거든요. 이거하고 복합적으로 그 다음 어떤 이야기가 나와요? 8절에 봅니다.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여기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웠다라고 그러거든요. 빚을 못 갚아가지고 그래서 지금 채무자한테 뭔가 전당을 잡는데 옷을 전당 잡는다. 이 더 이상 전당 잡을 게 없다는 뜻입니다. 근데 그 정도 되는 사람은 옷을 뺏는다. 근데 그 옷이 없으면 이 사람은 견딜 수가 없잖아요. 겨울에 얼어 죽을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전당 잡더라도요, 반드시 저녁까지는 돌려주게 돼 있었어요. 원래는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해요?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 제단 옆에서. 무슨 얘기입니까? 전당 잡은 옷을 그냥 멀쩡, 그걸 가지고 그걸 입고 심지어 그걸 깔고 그걸 성전까지 들고 제정신입니까 지금 이게? 그거 돌려줬어야 되는 건데 그걸 그대로 들고 지금 성전에 와가지고 예배를 버젓이 그렇다고 그러고서 예배를 하나님이 그 예배를 어떻게 기쁘게 받으시겠어요? 그 예배할 때 우리의 모습 어떤 모습인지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죠. 하나님이 전혀 그래 놓고 우리가 멀쩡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 9절부터 12절까지 배은망덕의 죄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니들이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이겁니다. 내가 아모리 사람을 그들 앞에서 멸하였나니 그 키는 백향목 높이와 같고 강하기는 상수리나무 같으나 내가 그 위에 열매와 그 아래의 뿌리를 진멸하였느니라. 이 가나안 땅에 살던 아모리 사람을 내가 그들 앞에서 멸해 줬는데, 그런데 그리고 그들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었고 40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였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차지하게 했고 그랬는데, 그리고 11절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특별히 선택해 주셔가지고 애굽 땅에서 인도해 주셨고 탈출시켜 주셨고 종살이하던 그들 구해 주셨고 지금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셨고, 자 그리고 그들 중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선택해서 일으켜 주시고 세워 주시고 어마어마한 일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너희가 어떻게 했어요? 12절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이 나실인이라는 사람들, 특별히 그 인생에 생애 전체를 하나님께 나실인으로 바치는 이런 사람은 거의 없기는 합니다. 성경에서도 아주 극히 드물어요. 삼손이나 사무엘이나 이런 몇몇 사람만 있는데, 근데 대체로는요, 그냥 일생의 그 특정 기간, 요 기간 동안은 내가 나실인으로 하나님께 헌신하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한 사람들에게 그 기간 동안은 지켜야 될 규례들이 있었습니다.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고, 그렇죠? 술을 입에 대지 말고, 이게 딱 정해진 거였어요. 그거는 어기면 안 됩니다. 근데 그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 마시게 했다. 또 선지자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근데 선지자에게 명령해서 예언하지 말라. 뭐 하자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말씀 듣기 싫다는 얘기죠. 선지자가 하는 말, 그리고 대체로 별로 그렇게 좋은 말이 없으니까. 그들에게 듣기 좋은 말이 없으니까. 여러분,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그 은혜를 저버리고 오히려 자기 욕심대로 행하더라는 거. 우리는 어떤지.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 받아서 그 은혜로 구원받고 여기까지 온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자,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들, 이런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을 선언하시는데 13절 봅니다. 보라, 곡식단을 가득히 실은 수레가 흙을 누름같이 내가 너희를 누르리니. 곡식단을 가득히 실은 그 수레가 흙을 막 짓밟는 거죠. 그럼 완전히 깔려가지고 흙이 다져지겠죠. 완전히 그냥. 그렇듯이 그럴 때 너희가 빨리 다른 박질해도 도망할 수 없으며 강한 자도 자기 힘을 낼 수 없으며 용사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으며 활을 가진 자도 설 수 없으며 발이 빠른 자도 피할 수 없으며 말 타는 자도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없고 용사 가운데 그 마음이 굳센 자도 그날에는 벌거벗고 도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그날이 오면 너희가 그걸 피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러니 뭐예요? 빨리 정신 차리고 돌이켜라, 회개해라, 이 얘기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 사실 이게 더 무서운 얘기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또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람들로 불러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에겐 주어진 책임이 더 커요. 사실 그 이방 민족들에 대한 기준 얘기할 때 1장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그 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그 벌, 여러분, 근데 거기에 비해서 지금 이스라엘의 죄목, 사실은 얼핏 보면 야, 뭐 이방 민족들은 이렇게 어마어마한 걸 했는데 우리는 우리 안에서, 근데 아닙니다. 왜요? 그들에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니 그 말씀을 제대로 지키지 못한 거. 그럼으로 인해서 이방 민족들과 사실 다를 게 하나도 없이 자기들의 욕심 때문에 결국엔 자기 삶을 망치고 세상을 망치고.
우리는 어떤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역시 지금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해 주신 사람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맡겨주셨고, 그렇다면 그 말씀에 충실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말씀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산다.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산다. 이방인들과 다를 게 하나도 없고, 그리고 교회 밖에 있는 분들과 다를 게 하나도 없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뭐예요? 세상에서 오히려 욕을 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어리석음 다시는 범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늘 붙잡고 살아가는 가운데 그 말씀의 정체성에 온전히 합당한 삶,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에 합당한 삶, 그러기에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정의를 이루고 그리고 온전히 그 신앙인으로서 정체성을 지키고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삶 사는 가운데 그런 우리를 통해서 정말 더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주님의 빛을 보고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하나님의 그런 사람들로 쓰임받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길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저희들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드립니다. 주님, 저희 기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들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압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음도 압니다. 하지만 저희들 너무도 어리석은 나머지, 그리고 저희들 너무도 저희의 욕심이 많고 죄악이 아직까지도 그 뿌리가 제거되지 않은 나머지, 저희들 그 말씀을 멀리하고 자꾸만 저희의 욕심에 따라서 아니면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에 따라서 살려 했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랬을 때 저희에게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고 그런 저희들의 참 기쁨과 행복이 없었고 오히려 다른 불신자들이나 다름없는 그런 삶을 살아왔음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그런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고 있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 말씀 감사하면서 충실히 지킬 줄 아는, 그것을 온전히 붙잡을 줄 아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세상 한복판에 살면서 그러기에 세상에 휩쓸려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말씀 위에 서 있기에 세상 한복판에 있으면서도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들에게 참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그런 가운데 그런 저희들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오는 복된 역사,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저희의 삶의 자리에서부터 임하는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들이잖아요. 그런 만큼 그 정체성을 굳게 지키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그 말씀 온전히 붙잡고 그 말씀에 합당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 주님 앞에 함께 나아갔으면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구별된 사람이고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에 역할을, 영향력을 미칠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마음 가지고 함께 기도하길 원하고요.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있는데 오늘 한 가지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 그 평화와 안정, 지속가능한 발전과 평화 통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셨듯이 앞으로도 변함없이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또한 그 가운데에서 이 나라가 더욱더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오늘 여기 이스라엘의 그 죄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는데 우리의 어떤 그런 죄나 문제들도 있을 겁니다. 그 모든 것들 또 내려놓을 수 있고 또 기도할 수 있는 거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저출산 문제 점점 심각한 그런 상황이죠. 어떻게 해결돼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환경 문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둘러 우리나라 많은 어려움들 당연히 없을 수가 없죠. 없을 수가 없는데 특별히 우리나라가 겪고 있는 그런 어려움들 이 시간 내려놓고 주님 앞에 함께 우리나라를 위해서 지금까지 함께 해주셨듯 앞으로도 변함없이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시도록 위해서 집중적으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간절한 소원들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드리시고 그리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FS 연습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시길 바라고요. 이 모든 기도 제목들 놓고 주님 앞에 간절하게 나아가신 후에 각자 자기의 자리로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